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 김영렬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의 질문을 읽고 바로 좀 답변 드려볼게요. 수술하신 분한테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이네요. 자, 질문 이렇습니다. 뉴맨남성의원에서 음경 수술을 받으면 병원에 보통 몇 번 내원해야 하나요? 그리고 제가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인데 수술 부위를 포함한 샤워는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자, 몇 번 내원해야 되냐면 원하시는 만큼이요. 저 오늘 아까 수술하신 분이 예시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참고가 될 것 같아요. 그분한테 안내 드렸던 거를 제가 그대로 말씀드려 볼게요. 오늘 있었던 일이라서. 그분이 파트너분하고 같이 오셨어요. 보호자 여성분하고 같이 오셨는데 집이 좀 머세요. 근데 그분이 보호자분께서 소독을 잘 할 수 있다고 수술 후에 관리 요령을 보호자분이 <laughs> 보여달래요. 걔 혼자 하기가 조금 어려우면은 본인이 해주겠다고. 그래서 원하시면 환자분의 동의가 되면 그러셔도 된다고 말씀은 드렸고, 이제 수술이 끝나고 제가 환자분께 물어봤어요. 보호자분이 같이 보신대요. 원하십니까? 물어봤더니 원하지 않으신대요. 실제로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희 환자분한테만 설명을 드렸어요. 자, 수술 후에 상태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수술 계획대로 됐습니다. 설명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쭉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집이 좀 머시니까 제가 지금 관리를 해드린 거를 그냥 두셔도 돼요. 한 일주일 그냥 놔두셔도 되고, 풀어서 혼자 할 자신이 있으면은 해보셔도 되고, 풀어서 혼자 할 자신이 없으면은 오시거나 그냥 두세요, 이대로. 그리고 1주, 2주, 3주 후에 본인 스케줄이 될 때 경과도 볼 겸 치료하러 한번 오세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분의 답변은 제가 일주일 후에 한번 올게요 하고 가셨어요. 이 답변이 이 질문을 주신 분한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원은 사람에 따라서 제가 설명을 다르게 설명드려요. 수술에 따라서, 집에 따라서. 미국 교포이신데 오세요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소독 요령을 상세히 알려드리고 잘 관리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카카오톡으로 사진이랑 이런 걸로 물어보세요. 이렇게 하고 미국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몇 번 내원하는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본인 성격이 걱정이 많으시면은 여러 번 오게 되시더라고요, 보통은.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땀을 많이 흘리는데 샤워 언제 가능하냐? 샤워는 수술 당일날 하셔도 되죠. 단 수술 부위만 안 젖으면. 근데 수술 부위를 포함한 샤워는 5일 내지 14일 이후요. 수술 내용에 따라 다릅니다. 어쨌든 살이 붙어야 샤워를 하시죠. 살도 안 붙었는데 샤워하다가 수돗물이랑 균이 쑥 들어가면은 대번에 염증이 나겠죠.
그래서 그냥 5일 내지 14일 이후니까 그 전에는 젖지 않게 요령껏 씻거나 저희 병원에서 드리는 도구를 사용해서 음경 부위만 딱 젖지 않게 샤워를 하시거나 안내해 드리거든요. 그쪽 가릴 수 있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이시면은 제가 생각나는 환자분 어떤 분은 그냥 이렇게 가리는 도구를 드릴까요? 했더니 아니 필요 없어요 가시더니 그냥 거기만 빼고 어떻게 씻으시더라고요. 대부분 그러십니다. 그래서 수술 부위는 염증이나 합병증이 나지 않도록 잘 아물 때까지 물이 닿지 않도록 하시고, 다만 그게 내용에 따라서 필러 했냐, 진피 수술을 했냐 이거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니까요. 그 샤워가 가능한 시기는 그거는 개별적으로 안내를 받으시고, 그 다음 만약에 샤워를 꼭 수술 직후에 좀 바로 원하시면은 그에 따른 방법이 있으니까 병원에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